아, 자르반 되게 오랜만이다.
오늘은 삶을 마감하는 좋은 날.
아, 너무 아깝다. 나이스!
데마시아.
볼베형 도망쳐! 아이, 그걸 맞네. 나이스인데?
그간
나이스! 그래갖고 못 들어갔어. 나이스인데? 와, 소라카 친구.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끔한 거 봐.
감히 내 의지를 정의의 위에 숨이 멎으니
야! 끄. 뭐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빨리 스턴! 아!
학살 중입니다.
덕배는 여기 티어에서 놀 게 아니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음, 그렇긴 한데. 아, 이게 팀은 게임이라서 올라갈 수가 없어요.
국왕 폐하를 위하여.
야, 기창 미쳤는데? 찍! 나이스! 와, 솔직히, 솔직히 정글 차이 지림? 한마디 해줘야지.
맹은 쓰러져.
어, 야, 이거 좀. 아! 음, 인간미지, 인간미. 이거 퍼펙트 나오면 너무 인간미가 없어. 일 데스는 상대방에 대한 매, 매너? 어, 배려라고 하죠, 배려. 저런 새끼들이 제일 나쁜 거야. 하, 선생님!
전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멋있게 데마시아로 죽이려고 그랬는데.
적을 쓰러뜨려라.
내가 간다.
오늘은
아, 안 걸려! 아, 쟤네 안 걸리는 것 좀 봐. 아! 야, 살려줘! 야, 죽여, 죽여! 다 죽여! 다 죽이라고! 야, 진, 진짜 재밌겠다. 정글러, 정글러 솔로는 다 한 거예요. 정글이 할 수 있는 건 다 한 거야. 와.